우수한 컨디션의 경기도 미분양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에 위치한 우방 아이유쉘 STG입니다. 2021년 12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으로 2022년 강화된 DSR 대출 규제를 받지 않는 일반 분양 아파트입니다. 청약통장이 필요 없이 선착순으로 동호 지정이 가능하며 1순위 청약 접수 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계약금 5% 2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계약 진행이 가능하며 등기 전 전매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자세한 분양가 및 계약 조건은 좌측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 A, B타입 34평형 포베이 구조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 10개 동 948세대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공원 특화형 주거 트렌드를 반영한 혁신 설계로 전세대 맞통풍 구조의 남향 위주 단지 배치, 전세대 지하주차로 지상에 차가 없어 입주민의 편의와 안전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도보 5분 거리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 공도읍 다양한 학원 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500m 도보권에 롯데마트, 롯데시네마가 위치하고 있으며 38번 국도를 이용한 5km 거리에 스타필드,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어 생활 편의성은 뛰어납니다. 평택시와 안성시 도심의 중간에 위치하여 차량으로 10에서 15분이면 양 도심의 모든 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안성IC, 평택제천고속도로 서안성IC를 이용하여 전국으로의 고속도로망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며 서울 세종고속도로 1단계 구리 안성 구간이 올해 연말 개통 예정으로 교통 편의성 또한 증대될 예정입니다. 평택, 안성, 부발선, 동탄, 청주공항까지 중부내륙선, 광주, 안성까지 경강선 연장선 등 다양한 철도 노선 또한 개통 예정이 되어 있어 안성역을 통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지 내 다양하게 조성될 공원 특화형 조경은 물론 인근 안성팜랜드, 한천, 만정리유적공원 등 숲세권 아파트입니다.
골프 연습장, GX룸, PT룸 등의 피트니스 센터, 플레이 존과 보육실을 겸비한 키즈하우스, 시니어클럽, 다함께 돌봄센터, 맘스카페, 북카페, 독서실을 겸비한 작은 도서관 등 입주민들의 즐거운 일상을 위한 다양하고 특화된 커뮤니티 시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주차관제, 방범, CCTV 보안, 사고방지 등의 첨단 보안 시스템, 스마트 IoT 홈네트워크, 원패스태그, 스마트 에너지 관리 등 편리하고 스마트한 홈제어 시스템, 고효율 LED 조명, 각종 에너지 절감 설비, 태양광 발전 시스템 등 환경까지 생각한 에너지 절약 시스템, 무인택배, 전기차 충전 설비 등 입주민의 편리함과 삶의 가치를 높여주는 다양한 시스템들이 설치됩니다. 또한 인근 안성 제1, 2, 3산업단지, 안성공도 일반산업단지, 공도기업단지, 마정일반산업단지, 안성테크노밸리 등 다양한 산업단지들이 입주 완료 또는 개발 진행 중으로 직주 근접으로 인한 배후 임대 수요가 아주 풍부하여 실입주뿐만 아니라 전월세 등 투자로도 손색이 없는 상품입니다. 84A 타입 유니트를 둘러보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좌측으로 신발장, 우측으로는 현관 팬트리가 있어 수납이 용이합니다. 삼연동 중문 선택으로 단열 및 현관 관리에 효율적입니다. 공용욕실입니다. 기본 수납장 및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도기 및 수전 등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녀방입니다. 대형 전신 거울이 적용된 붙박이장이 설치됩니다. 평택과 안성의 특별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고 최근 강화된 대출 규제를 비껴가는 마지막 아파트라고 생각됩니다. 경기도권 여러 미분양 아파트 중 정말 호조권을 지닌 미분양의 옥석이라 하겠습니다. 방문하셔서 직접 보신다면 정말 만족할 만한 상품이라 생각되네요. 자세한 상담은 좌측 상담 번호로 문의주세요. 거실입니다. 전면 통유리창이 설치되어 우수한 조망감을 느낄 수 있으며 옵션으로 10cm 높은 우물천정을 선택하여 우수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부엌입니다. 사각 싱크볼, 프리미엄 싱크 수전, 하이브리드 쿡탑, 아일랜드 독립형 렌지후드, 광폭 아일랜드 식탁 등 다양한 옵션을 적용하여 주부님들의 편리하고 고급스러운 주방 공간을 제공합니다. 6인용 식탁을 놓아도 여유로운 공간, 주방 팬트리 공간 적용으로 편리함을 자랑합니다. 전반적인 인테리어들이 아주 고급스럽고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명품 아파트로서의 가치가 월등합니다. 안방입니다.
시스템 가구를 기본 적용한 넓은 드레스룸 또한 생활의 편리함을 한층 높여줍니다. 부부욕실입니다. 기본 수납장 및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도기 및 수전 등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